최욱의 매불쇼!
매불쇼!
가끔 지치다가도 최진봉 교수님을 보면 정신이 번쩍 듭니다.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섭외를 하지 않아도 와요. 섭외를 안 했죠.
안 된 거였어요?
예, 원래 나오는 날도 아니고 섭외도 안 했고 연락도 안 했습니다.
어. 예. 예. 아 근데 왜 오셨죠?
그런데 열심히 살아. 그냥 뭔가 좀 누가 나온다는 뭐 그런 소식이 전해지는지 그걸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면 무조건 딱 나와 있.
어. <laughs> 아 네. 아.
이재명 후보 시절부터 정말 열심히 살더라고요.
네. 네. <laughs>
냄새를 막 이렇게 맡는지 아니면 뭘 확인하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항상 그 자리에 와 있어요.
예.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입니다. 아. <laughs>
지치면 안 됩니다. 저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겠습니다. 진짜 많이 배워야 돼.
그러니까요. 화장실 가실 때 제가 앞장서서 문을 열고 했어야 되는데 너무나 죄송합니다.
아, 그래. 아까 봤지 의전하는 거.
예.
뭐 하는 짓이야?
야, 두 분은 나이 차이 한 살 차이야. 너는 나는 10살도 넘게 차이 나잖아.
많이 반성합니다.
반성 좀 해. 한 살 차이인데 아버지 모시듯이 하잖아.
너무나 죄송합니다.
진짜 뭐 하는
아이.
또 하나 배웁니다.
짓이야? 야!
진짜 열심히 살아야지.
내가 화장실까지 차마 제가 따라가지 못했는데, 야, 어느 정도까지 의전을 했을지. 야, 내 그게 지금 상상이 안 갑니다.
예.
전혀 그 누구도 섭외하지 않았습니다만 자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최진봉 목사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제 이런 표현 찬대 챙기는 최진봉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아까는 곽수산 씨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화장실을 모르시 어딘지 위치를 모르시잖아요. 처음 와서. 그래서 화장실 어디 있다고 알려드린 거예요.
네. 아, 그거 알려만 주신 거예요?
근데 예.
네, 그렇죠.
거기 안에서 뭐 다른 거를 뭐
그럼 무슨 소리예요 지금 이 사람이 말이야.
아니
화장실이 무슨 산속에 있냐고. 그냥 여기 다 여기라고 한마디면 되는데. 아이, 대단합니다.
같이 들어갔다가 안 나오세요. 네.
대단해요.
사실 저도 좀 긴장했어요. 무슨 다른 또 협조가 있나 싶어가지고 혼자 할 수 있는데 최진봉 교수님하고 친해요.
네, 그럼요.
아, 예, 예.
예, 우정을 나누는 사이죠.
네, 알겠어요.
근데
네, 네, 네.
아, 혼자 할 수 있는데. 아, 굉장히 독립심 강한 분입니다. 네, 자립형 인간. 네.
안녕하세요. 알찬대, 기똥찬대, 지금은 당찬대, 박찬대 의원입니다.
아, 당찬대. 아, 네.
이재명이 뭐 말하면 우리는 그냥 빵 터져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 아재 개그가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은데 알아듣는 사람이 있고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요.
아, 5월. 네.
처음엔 썰렁한데
생각하면 웃겨요.
네.
남들보다 먼저 알아듣는 것을 발견하는 순간 우월감을 느낍니다.
네. 아, 실제 많으신가 봐요. 개그에 대한 욕망.
그냥 호흡이죠, 호흡.
아,
어.
웃긴데?
여.
어.
호흡.
웃긴 데가 아니라 박찬대.
어.
아, 웃긴데. 8월 2일에 민주당 당대표를 뽑는 전당대회가 있는데 오늘 이제 선언을 함으로써 현재까지 이제 두 분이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네.
전체 당원 500만 명, 그다음에 당비를 냈던 당원이 한 250만 명, 자격을 유지하는 권리당원이 저번 대선 경선 때 114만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120만 명 정도 된다고 보면 이 거대한 일당뿐 아니라 집권 여당이 된 민주당의 대표, 출중한 정청래와 또 더 출중한 <laughs> 우리 더 출중한 우리들의 우정.
와. 네. 아,
사실 우리는 정말 목숨을 내걸고 정치적 동지로서 네, 김대중 대통령이 싸워가지고 옛날에는 다수당이 다 가져갔었죠.
아, 그건 맞죠. 네. 네. 네.
옛날 전통 보수당이.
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의석수 비율에 맞춰가지고 나눴고 그것이 관례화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그 관례화는 새로운 문법에 의해서 재정립돼야 된다.
그렇죠. 네. 네. 아.
그래서 저는 5월 3일 날 원내대표가 되자마자 18개를 다 가져오겠다고 국회의장한테 선포를 했습니다.
오.
그런데 관철하기는 어려웠죠.
네.
아마 과거의 관례는 국민들이 의석을 준 비율만큼 나눠주는 것이 관례였고 그렇게 또 오랫동안 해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결정은 뭐였냐면 18개를 다 가져오지 못한다면 그러면 11개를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여기서 또 저들은 관례를 주장을 합니다. 국회의장을 우리가 가져왔으니 법사위원장은 자기네 가져가겠다.
아, 그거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저는 국회의장도 우리가 했지만 법사위원장도 운영위원장도 과방위원장도 문체위원장도 그래서 국회 운영 그다음에 최종 상원 역할을 하고 있는 법사위 그다음에 우리 방송장악을 저지하기 위한 과방위
아. 네. 아, 최민희.
그다음에 보수 언론들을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문체위까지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건 확보해야겠다 마음을 먹고 예, 겉으로 보면은 제가 좀 말랑말랑하게 생겼지만 그 속에 송곳이 있었죠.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오.
그래서
원내대표님이 그걸 지켜내신 거다 이 말씀이죠.
아, 그거는 절대적인 원내대표의 권한입니다.
아.
원구성이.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원을 구성을 했고요.
자신 있으신 거죠?
자신은 없지만 용기를 내야죠.
네. 예. <laughs> 아.
저도 최진봉의 길을 갈까요?
아, 그럼요. 언제든지 오세요. 그냥 오세요.
자,
뭐 배웅 같은 거 안 하시죠?
아, 배웅이에요. 지금 생방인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빨리 들어가세요.
지금 이제 조은석 특검 말고
네.
우리 특검 쪽에서도 검찰을 수사하게 돼 있어요.
김건희
맞아요.
네.
그러면 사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조은석 특검이 아무리 검사 출신이라서 봐주고 싶다 하더라도
네.
민중기 특검.
민중기 특검에 의해서 본인이 수사한 부분, 특히 검사를 수사하는 파트에 대해서는 리뷰당할 수 있다는 긴장감이 있을 겁니다.
최은순 씨가 주인으로 있는 농수산물 수입업체에서 어쨌든 이상한 거를 들여오려고 하다가 이제 걸려가지고 그 오빠랑 김건희 여사가 그거를 좀 무마시키려고 여러 가지로 이상한 일들을 했다.
이상한 뭐
대단히 구체적으로 취재가
그 배추 사이에다가 하얀 가루
마늘 사이에다가 막 껴놓고 건이 있고 평택건이 두 개가 있어요.
다른
별건이죠, 별개 이거는.
네.
별개죠, 별개.
별개의 건이거든요.
네.
와.
인천 관련된 어떤 세관 사건보다 이게 더 크다.
네.
심지어 그런 얘기까지 나왔었고 뭐 그 당시 들은 얘기는 최순실하고도 연결이 된다.
맞습니다. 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던 얘기는
맞아요. 예, 나와서 그런데 지금 언론이 어떤 언론인지 모르겠어.
네.
맞아요.
깊이 있게 취재를 했고 곧 터뜨린다.
예.
그러지 않고서는 저렇게 방송에서 지를 수 없거든.
맞아요.
예.
장성철 소장도.
네.
잘 아시겠지만 한덕수 총리가 재산 형성 과정에 상당히 불명확한 부분이 많았거든요.
이게 오는데 심각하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우리 당도 그 당시 많은 문제제기를 했었고 수사 안 했어요.
네.
어.
아, 그랬나요?
예.
한덕수가 자기 카드 10원도 안 쓰지 않았었나요?
맞습니다.
그때?
맞아, 맞아, 맞아.
어,
법카 인생.
갑자기 생각나네.
맞아.
거기다가 자기 아버지가 갖고 있던 집을 자기가 물려받은 다음에 3억 2천인가로 산
현금과 법카 인생.
예.
다음에 그걸 아마 외국계 기업에게 6억 8천에 선금을 받고 그랬을
네.
맞아요.
맞아, 맞아.
거예요.
장인일 거예요.
예.
장인. 장인한테 받은 거.
그리고 장인. 근데 그다음에 그 외국 업체가 아마 국가에서 발주한 사업의 사업자로 선정될 거예요.
예.
맞아.
네.
그런 뭐 있었어.
너무나 이상하잖아요, 흐름이.
너무 이상하지.
근데 제대로 수사가 안 됐어요.
예,
안 됐어요?
예.
그 미국 정유회사하고 그 다음에 또 그런 게 두 건이나 있어요.
안 됐어.
정유회사 하나는 정유회사, 하나는 그 통신사 이런 쪽에 하필이면 한덕수 씨가 이 증여받은 장인한테 증여받은 집을 그렇게 빌려서 씁니다.
AT&T 통신사. 예.
예.
그 윤석열도 그런 비슷한 일이
있었죠.
예,
있었잖아요.
예, 맞아요.
예.
네.
네.
예.
삼성한테 그렇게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수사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끼어드는 거죠. 근데 사실 여기 너무 빌런들이 많이 등장해. 1번 지금 검찰 등장했죠. 그다음에 이종배 이 양반은 소위 그 시민사회단체라고 해서 법세련인가 해가지고 2019년부터 한 해에 20, 30건 이상씩을 막 고소고발을 했어요.
시호야.
네.
그러다가 2022년에 서울시의원이 됩니다.
네.
비례로.
네.
그때부터 고소고발한 것도 지금 보면 68건 2025년까지. 개인이 시의원 역할을 안 하고 그러니까 서울 시민들이 내는 세금 받아서 고소고발해요.
시의원 역할을 안 하고 고소고발을 하고 있어요. 고소고발.
저도 고소고발 당했고요.
아니 저는 아니
<laughs> 네, 그때
조국 전 장관 때 제가 인사청문위원이었는데
와.
예,
와, 이건 너무 열받는데.
중간에 정회를 하더라고요.
응?
법사위에서 법사위원장이. 근데 시간을 계속 끄는 거예요. 특별한 이유 없이 정해놓고.
아.
어.
근데 자정이 될 무렵에 딱 기소가 되는 거예요.
아.
정경심
아.
아, 그랬었어요.
여사 기소. 그러면서 기소 소식이 들어오기 전에 한번 소환 조사도 안 했거든요. 기소 소식이 들어오기 전에 법사위원장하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시간 끌다 나와가지고 조국 후보한테 묻습니다. 부인 기소되면 장관 자리 물러날 거냐 라고
장관직 할 거냐? 그걸 계속 물어봐요.
와.
물었어요. 그러고서 몇 분 있다가
그래요.
얼마
바로 기소돼.
자정 직전에 기소가 된 거예요.
있다가 기소가 되는 거예요.
아, 짜고 치는 거네, 그럼
그거 짜고 친 거
예.
완전.
아니야, 그거?
아 그때 정말 황당했어요.
야,
제가 청문위원인데 갑자기 그런 질문을 계속 던지더니만 뜬금없이 던지더니만 갑자기 정회를 하더라고요.
청문이었으니까 뜬금없이
그래서 시간을 계속 끄는 거예요.
와, 씨.
그래서 왜 이렇게 정회하고 진행을 안 시키냐. 빨리 진행하고 끝을 내든지 아니면 진짜 계속 할 거면 차수 변경을 해서 다음 날까지 넘어가는 걸로 하든지 둘 다 안 하면서 계속 시간만 끄는 거예요.
와, 무섭다.
와.
그러더니만 딱 기소를 하고 바로 속개를 하는 거예요.
야.
이 두 아, 심각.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적어도 검찰 수뇌부와 서울중앙지검에 있는 일부 검사들은 입장을 정한 것 같아요.
자기가 이렇게 그쪽으로.
계속해서 공격하고 계속해서 발목 잡고 계속해서 문제 제기해서 어떻게든 자기네들 살 궁리를 한다.
아. 아직도?
예, 왜냐하면은 저런 식으로 기소하고 수사하는 상태에서 개혁을 시작하면은 이거는 수사를 무마하기 위한 개혁이라고 프레임 씌울 수 있거든요. 실제로 그랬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예,
그러니까 그런 어떤
아.
그런 거예요.
방편으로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예.
씨알도 안 먹힙니다, 이제.
이제 그 주진우 의원 같은 경우도 아까 800 7070 의혹이 있잖아요.
그렇지.
네.
예, 44초.
7070하고 당시 법률비서관 주진우하고 그때 이첩하기 직전에 전화통화 44초 했습니다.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그 채해병 특검 법안 올라왔을 때 반대 토론을 이렇게 했어요. 주진우 의원이 반대 토론을 하는데 제가 또 목소리가 크니까 800 7070 누구랑 전화했어?
잘하셨네.
움찔.
움찔하지.
예, 합니다.
어.
그래서 한마디 더 붙였죠. 전화한 사람이 남자야 여자야?
아, 좋았다. 질문 좋아.
주진우를 비롯한 많은 검찰 출신들이 예전에 그 부장검사 출신의 변호사가 엄청나게 로비를 했던 사건이 있거든요. 그때 전화 엄청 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주진우, 김영준 막 이래서 예.
아, 박재벌 남부의 그 주가 조작.
아직도 제대로 해명이 안 됐어요, 이 부분.
어.
주가 조작 유명한 사건이에요.
예.
박수종하고 김형준이라고 그 박재벌이라고 불릴 정도로 남부 금조위에서 금융조사 특수단에서 그쪽에 있으면서 주가 조작한 사람들을 봐준 사건이에요.
네. 검사가.
어.
검사가.
음.
박수종은 이미 검사를 그만두고 바깥에 나갔고 김형준인가 그 양반이
네.
아.
금조위 있으면서 했던 일이에요. 했던 일. 근데 그때 엄청나게 그 검사들한테 전화 받은 바로 그분이 <laughs> 아니
음.
맞아요.
바깥에 있는 사람들한테 전화 받은 전직 검사들한테 전화 받은 그분이
아, 주진우 의원이야.
어.
라고 알려져 있어요.
야.
그러니까 주진우 위원장 보면서 제일 황당했던 거는 아, 자백인가 싶었던 게 뭐냐면 그거예요.
<laughs>
왜 특검하냐라고 반대 토론할 때 저 국회에서 앉아서 본회의장에서 듣고 있었거든요. 왜 그 세계 특검 있잖아요. 우리 세계 특검 이거 통과시키려고 할 때 반대 토론했단 말이에요.
네.
왜 특검을 하냐? 어? 여당이 특검하는 거 처음 봤다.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당이면 검찰을 잘 써서 수사를 하면 되지.
굳이. 예, 맞아요. 그 자백이야.
왜 특검하냐?
네.
저자는 뭔가 그러면 지금까지 자기들은 검찰을 활용해서 정적이나 검찰을 정치적 목적으로 그러면 사용했다는 것을 자백하는 건가?
네. 아, 그랬었죠.
그러네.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
대통령의 공약에 대한 연구와 분석, 그걸 어떻게 이행할지에 대한 방안을 아무것도 안 들고 온 거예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예. 너무 황당한 거죠. 예.
황당하지.
대통령이 누가 되든 국민이 어떤 선택을 하든 우리는 우리 길 간다는 얘기거든요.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죠.
예. 자기네들은 그냥 제갈 길 간다. 이 인식밖에 없어요.
야.
제가 국민의힘 좀 탐문을 해보니까 국민의힘이 과거에는 한 세 가지 정도 부류가 있었어요.
네.
이른바 이제 보수적인 정당 활동가, 뭐 김무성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관료들, 그 다음에 토호들, 이게 크게 세 부류예요.
아, 네. 어.
근데 요즘 거의 관료들이 당을 완벽하게 장악했답니다.
어.
이 송원석도 관료, 추경호도 관료,
아. 추경호.
아.
권영세도 관료, 권성동도 관료, 주진우도 관료.
어. 어.
알고 보면 다 관료인 거예요.
그러네.
윤석열도 사실 관료였고. 네, 그런 식으로 당을 장악했기 때문에 오로지 기회주의적 처신을 하는데 문제는 여기에 하나 재밌는 점이 있는 게요.
어. 아, 기회주의.
이 관료들이 주류가 되다 보니까 야당을 하더라도 뒤에서 민원 청탁 이런 걸 처리를 잘한대요.
어.
그렇게 해서 이익 집단 형태로 운영을 할 수 있다라고 자신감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아. 아, 그래요?
네.
아.
요거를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이재명 정부가 이 공직자들에 대한 장악력이라든가 공직자들의 쓸데없는 예산 낭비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저는 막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아, 그러면 좀 힘이 빠질 수 있겠군요.
아, 당연하죠.
그럼요.
네네.
아니 부정부패로 먹고 살겠다는 계획을 세워놓고 잘 살 수 있겠다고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어.
뭐
말씀은.
아.
부정부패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음.
아.
야당들도 관료 출신들은 보면은 국회라든가 이런 걸 잘 거치지 않고 하는 그런 이제 교묘한 기술들이 있어요.
아. 예. 아.
송미령 장관 4개의 정부에 걸쳐서 일을 하네.
어.
농업 전문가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일할 때 이분이 그때도 박근혜 정부 때 사람인데 써도 되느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네. 어. 아, 그랬어요?
있었는데 우리 쪽에 이제 정책하시는 분들이 아, 이분 실력이 있으니까 써야 된다.
와. <laughs> 네.
그래가지고 농업경제연구원 부원장이 했을 거예요 아마.
맞아요.
네.
아.
오.
그러다가 윤석열 정부에서도 또 출세를 해.
와.
그러더니 또 이재명 정부에서도 또 장관을 하네요.
부임대.
4개 정부를 거쳐가지고 농업 관련 주요 보직을 맡았는데요.
오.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이 보통 우리 농업 그러면은 농민의 문제로 접근하잖아요.
네.
이분은 좀 산업의 문제로 접근하는
아.
어.
그런 접근 방식에 좀 특별한 재주가 있더라고요.
아, 그러세요?
그 계엄의 밤 국무회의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가장 솔직하게 얘기하신 분이에요.
아.
그렇죠.
네.
네.
그 다 이야기하시 무슨 일이 있었다, 무슨 일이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본인이 다 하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분 발언 때문에 그 그림을 그릴 수 있었잖아요.
예. 예, 그런 게 다 나왔어요. 예, 그래서 진실을 이야기하면 진실을 이야기하고 능력을 가진 사람은 이재명 정부에서도 계속 쓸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공직사회에 보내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네. 메시지. 좋은 메시지.
메시지가 있는데 그 메시지는 뭐냐? 자, 능력을 갖춰라. 그리고 진실을 이야기하면 기회를 또 줄 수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라는 거죠.
기회를 또 준다.
그래서
관료나 전문가 출신들이 기회주의적 속성이 있습니다.
네.
그게 현실인데요. 우리 삼국지에 보면 이런 게 나와요. 관도대전이라고 조조하고 원소가 싸웁니다.
음.
그래서 조조가 이겨. 원소의 진영에 가니까 조조 진영에 있는 사람인데 원소한테 아부하는 편지를 보는 게 엄청나게 나와.
음.
조조가 그걸 불태워버립니다.
음.
원소와 잘 나갈 때 나도 무서웠으니까 그런 기회주의적 속성을 가진 사람들 이해한다.
아.
대신 일 잘하면 써줄게.
음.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아.
아마 지금 비슷한 느낌의 리더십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